자, 12번. 혹시 그렇게 세워놓고 게임하는 거 아니지?
아니에요.
함수 fx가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fx는 뭐라 했냐 하니까 x 세제곱 마이너스 4x의 integral 0부터 1까지 ft의 절대값을 한 거에 dt를 만족시킨대. 이런 거 어떻게 푸는 문제? 얘가 적분 구간이 변수가 없잖아. 상수에서 상수까지잖아. 맞지? 이 친구를 k로 보지. 그렇다면 fx가 x세제곱 마이너스 4kx가 되고 얘는 x 묶어내면 x제곱 마이너스 4k가 되고 인수분해가 됩니다. x에 x 플러스 2루트 k x 마이너스 2루트 k 이렇게 됐어? 마이너스 2루트 k 0 플러스 2루트 k 0에 대해서 딱 대칭되는 좀 깔끔한 그래프가 나오겠네. 이렇게 여기가 0, 여기가 마이너스 2루트 k, 여기가 얼마? 플러스 2루트 k야. F0이 뭐라 했어? 0보다, F1이 뭐라 했어? 0보다 크다 했으면 여기가 0이잖아. 지금 y축이잖아. 1은 0보다 크려면 지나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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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리 못해도 이렇게 돼야 되겠네. 즉 2루트 k는 0과 1 사이에 있다는 걸 얘기해 주는 거야. 그러면 <clears throat> 요거 계산해야 되지. integral 0부터 1까지 ft니까 t를 넣어서 t세제곱 마이너스 4kt를 절대값 쳐서 적분을 하면 k가 나온대. 그래프 나왔잖아. 0부터 1까지는 어디까지가 음수고 어디까지가 양수인지가 표기가 돼 있잖아. 맞지? 그래서 나눠야지. 0부터 2루트 k까지는 그래프가 아래에 있습니다. t세제곱 마이너스 4kt를 적분을 하는데 그냥 적분하는 게 아니고 마이너스 붙여서 플러스 2루트 k부터 1까지는 그냥 t세제곱 마이너스 4kt dt. 요거 적분 다 하면 k가 된다. 계산 쫙 하면 k 나오고 집어넣으면 fx. 그래서 f2를 구합니다.